기초 발 스텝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기초 발 스텝이 잘 돼 있고 스텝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휘겨 휘겨마다 여성을 배려할 수 있는 댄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여성 배려는 전혀 없이 남성 편리 위주로 스텝도 안 하고 제자리에서 여성한테 힘을 가하면 안 되겠죠. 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스텝은 하나도 없고 스텝은 하지도 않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여성만 하게 되면 이렇게 대충 이렇게 여성만 하게 되면 딴에는 여성을 배려한다고 여기다 손을 이렇게 찍 뻗어서 여성 목을 누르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자, 이런 거는 아니죠. 정확하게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같이 움직여 주셔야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그런 휘겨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스텝이죠. 그럼 여기서 남성이 여성을 배려하는, 여성을 도와주는 그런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여성의 목을 누르거나 떨어지면 잡아당기는 경향은 없겠죠. 자, 여기서 제대로 스텝을 구사할 줄 알아야 나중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이거를 연속으로 빨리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인에 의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편안하게 이루어지겠죠. 그렇듯이 이거를 막 잡아당기고 스텝도 없이 여성만 막 돌린다고 해서 댄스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성을 배려하는 댄스가 진정으로 잘하는 댄스입니다. 그래서 여성을 항상 쳐다보시면서 이렇게 항상 맞춰주셔야 돼요. 여성을 배려하면서. 자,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성이 편안하게 자기 스텝을 할 수 있도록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편안하게 휘겨를 구사하려면 기본 발 스텝이 정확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댄스가 편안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지, 무조건 여성만 갖다가 스텝도 안 하고 가만히 서서 이것만 돌리고 뭐 이렇게 한다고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한테는 발전의 여지가 이만큼도 없습니다. 많은 휘겨를 배우셔서 잘하고 싶으십니까? 기본 발 스텝만 정확하게 구사하시면 점진적으로 계속 늘어나면 늘어났지 실력이 죽지는 않습니다. 자, 발 스텝 정확하게 연습을 많이 해주십시오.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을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굉장히 여성이랑 뭐 일체감 있게 움직이게 되죠. 동선만 다른 것이지 여성하고 다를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하나, 둘 되면 셋, 넷, 다섯, 여섯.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나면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휘게야 많이 배우시면 되는 것이고, 여성들이랑 잘 안 되는 것이 휘게의 개수가 모자라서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가 정확하면요, 댄스 잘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잡아주셔요. 근데 움직이지 않는 사람을 누가 잡아주겠습니까? 움직여야 댄스하는 거죠. 그죠? 자, 저를 믿으시고 기초 발 스텝을 연습 많이 해주십시오.